안녕하십니까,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냉장고에 들어있는 고추를 다 꺼내 가지고 고추를 이용해서 땡초가 한 다섯 개 되고 나머지 아삭이 고추거든요. 고추 다대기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요거 밥도둑이거든요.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보통 고추를 도마에서 반으로 잘라 가지고 총총총총 썰어 가지고 조림을 하던데, 제 같은 경우에는 도구를 이용해서 일일이 썰고 하면은 팔도 아프고 그러니까 도구를 이용해서 기계에서 이래 갈아 가지고 할 거거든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즘 젊은 분들은 사회생활 한다고 일일이 막 손질해 가면서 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런 도구를 이용하면 쉽거든요. 요즘 주방 기구들이 잘 나와 있어서 편하고 수월하게 하시면 됩니다. 다 잘라가 넣어줍니다. 기구에 넣고 돌려줍니다. 갈아주세요. 조금씩 흔들어주고요. 다시 갈아주세요. 열어볼게요. 이렇게 잘 갈렸거든요. 갈은 고추를 갖다가 그릇에 담아서 전자레인지에 살짝 찌도록 하겠습니다. 갈은 고추를 그릇에 깨끗하게 부어주고요. 여기 집간장 종이컵으로 한 컵 넣어줍니다. 넣고 마늘, 마늘 한 스푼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양념을 골고루 섞어줍니다.
이렇게 섞어서 전자레인지에 고추가 살짝 익을, 익을 정도로 해서 전자레인지에서 익혀줍니다. 보통 후라이팬에 막 기름 두르고 볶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간단하게 하면서도 쉽게 할 수 있으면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고추다대기 양념을 만드는 겁니다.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볼게요. 랩을 씌워줍니다. 한 오 분에서 칠, 팔 분 정도 전자레인지에서 살짝 익을 겁니다. 전자레인지에 들어갔습니다. 에서 돌아가고 있습니다. 다 됐습니다. 꺼내도록 할게요. 랩을 벗겨줍니다. 음, 고추가 잘 됐어요. 여기에 참기름, 참기름을 좀 듬뿍 넣어주고요. 통깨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저어줍니다. 맵싹하면서도 참기름이 들어가서 고소한 냄새가 나요. 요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밥을 비벼 먹으면 완전 밥도둑이거든요. 저희 어릴 때는 엄마가 이거를 참 많이 해주셔서 추억의 음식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.